어, 넘어가겠습니다. 배우 심은하 씨가 수면제 과다 복용으로 한때 의식불명에 빠졌다라고 하는데 남편인 지상욱 바른정당 의원이 이제 당대표 선거에 나갔다가 중도 사퇴하면서 가족을 돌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죠. 어, 심 씨가 기자들에게 보낸 문자를 보니까 모르고 지냈던 과거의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발견해 최근에 약을 복용하면서 부득이하게 병원을 찾게 됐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했지만 지금까지 저의 의지와 노력으로 아이들을 키우면서 스스로 극복해왔다. 지금은 괜찮고 곧 퇴원한다라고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내용을 사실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laughs> 받아들여야 되는데 네티즌들 반응도 그렇고 아닐 거야, <laughs> 뭔가 더 있을 거야 라고 자꾸 이제 의심의 눈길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뭐가 있나요?
사실 이제 국민 배우였고 심은하 씨가 가지고 있는 그 우리나라 그 국민들에게 미치는 영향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저런 식의 약간 좀 불행한 상황에 대해서 어, 왜 그랬을까라고 이제 걱정하고 궁금해하는 건 당연한 건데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지금 공식적으로 입장을 내놓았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존중을 해주는 게 맞을 것 같고, 또 이제 지상욱 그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당대표직을 나갔다가 사퇴하면서 가족에게 또 지켜야 된다 이런 말을 이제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당연히 그 부인이 본인을 계속해서 내조했다라고 하면서 얘기됐던 그 부인이 아프고 특히 수면제를 과다 복용해서 병원에 입원할 정도였다라고 한다면은 좀 내부적으로 좀 여러 가지 힘든 사정이 있지 않았겠느냐라고 하는 이제 합리적인 의심은 당연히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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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만 그걸 가지고서 우리가 지나치게 관심을 가지면서 그들을 이제 힘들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지 의원이 저렇게 발언을 했을 때 모친이 아프다 이제 이런 얘기 사실 나왔었거든요.
예. 좀 연, 이제 연세가 되시니까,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그 심은하 씨가 이제 병원에 입원했다라는 얘기가 그다음에 나왔는데 아마도 뭐 내부적으로 갈등이 없는 가정이 없을 것이고 힘들지 않은 사람이 없을 테니까 그냥 그런 정도 선에서 이해해 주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더 파고들 만한 뭔가 좀 <laughs> 없어요. 없는 상황에서 이제 막 갖가지 추론만 난무하는 거예요. 뭐 시댁과의 갈등설, 남편과의 갈등설, 뭐 여러 가지 등등의 뭐 설들만 지금 인터넷에서 난무하고 있는데, 이, 그때도 한때 국민 여배우로 통했던 분이니까 또 그리고 지금의 어, 유명한 정치인의 아내이기 때문에 더 사람들의 관심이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한참 때 열여덟 살에 은퇴했잖아요.
예. 예.
그때 뭐 팔월의 크리스마스, 미술관 옆 동물원, 그 영화도 우리 동네에서 촬영해서 표지까지 붙어 있어요. 그때 얼마나 청순한 이미지로 좋았어요.
예. 예.
근데 돌연 은퇴했어요. 결혼 때문에 은퇴 아니고 은퇴하고 또 몇 년 있다가 지상욱 씨 만나서 다시 결혼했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 수면제를 먹은 이유가 발표한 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이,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운 거예요.
자신도 몰랐던 과거에. 예. 음.
저 육이오 때 참전한 사람들이 평생 앓고 있는 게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예요.
예.
자기 동료들이 옆에서 죽어가는 거를 강과 평생 그 장애로 안고 있던 사람들이 외상하고, 또 예를 들면 세월호에 배가 빠질 때 그 살아나온 학생들, 그 사람들이 겪는 게 외상후 스트레스인데 심은하 씨가 뭔지는 몰라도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요때가 지금 심은하 씨가 한국 나이로 마흔여섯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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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옛날에 그 영국 이코노미스트지 표지 그 나온 거 보니까 음. 인생에 대해서 행복 지수가 가장 낮은 게 사십오 세부터 사십구 세랍니다. 제일 인생이 바닥을 친대요, 그때. 그다음부터는 오십부터는 다시 행복 지수가 올라가서 요새 칠십한 살 된 윤여정 씨 같은 분은 얼마나 행복해요.
예. 예.
눈이 막 그냥 조선시대 때 윤두수 초상화처럼 눈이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인생에 있어서 남자도 사십 대 후반이 제일 힘들어요.
힘든 시기다. 예.
이때 잘리면 대책이 없거든요. 애들은 한참 학교 다니고, 아마 심은하 씨도 애들 교육, 남편, 또 정치인 내조, 또 뭐 시댁, 본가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있고, 본인이 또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라니까 자기 자신만의 또 아는 그 또 남모르는 또 비밀이 또 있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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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은퇴한 지 십육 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듭니다. 네.
유명한 배우였고 당연히 이제 대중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또 정치인의 아내고, 근데 이제 프라이버시가 있고 사생활이 있거든요.
예.
근데 그런 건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뭐 본인이 그 밝힌 대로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앓고 있다면 시급히 치료가 필요한 거고, 그 본인이 밝힌 대로 또 해명한 대로 저는 믿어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지나친 호기심과 또 지나친 관심을 가지고 아무리 정치인의 집안이고 또 과거에 유명한 여배우였던 분이라고 하더라도 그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음. 음. 예. 알겠.
윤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저도 연령대가 제일 조심해야 될 나이네요.
아니, 저도 제가 요즘 왜 이렇게 힘든지 그 이유를 비로소 알게 됐습니다. 야, 그렇군요. 사십 대 후반대가 힘든 시기군요. 예.
그래서 나이가 많이 먹을수록 행복 지수가 높아집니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기 때문에 구십 넘고 백 넘으면 더 행복해집니다.
빨리 늙어야 되겠다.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심은하 씨 뭐 많은 국민이 또 좋아하는 여배우였기 때문에 뭐 한 아내이기 전에 국민 여배우였기 때문에 빨리 건강을 좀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넘어가겠습니다. 배우 심은하 씨가 수면제 과다 복용으로 한때 의식불명에 빠졌다라고 하는데 남편인 지상욱 바른정당 의원이 이제 당대표 선거에 나갔다가 중도 사퇴하면서 가족을 돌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죠. 어, 심 씨가 기자들에게 보낸 문자를 보니까 모르고 지냈던 과거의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발견해 최근에 약을 복용하면서 부득이하게 병원을 찾게 됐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했지만 지금까지 저의 의지와 노력으로 아이들을 키우면서 스스로 극복해왔다. 지금은 괜찮고 곧 퇴원한다라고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내용을 사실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laughs> 받아들여야 되는데 네티즌들 반응도 그렇고 아닐 거야, <laughs> 뭔가 더 있을 거야라고 자꾸 이제 의심의 눈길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뭐가 있나요?
사실 이제 국민 배우였고
있어요. 그때 얼마나 청순한 이미지로 좋았어요.
예. 예.
근데 돌연 은퇴했어요. 결혼 때문에 은퇴 아니고 은퇴하고 또 몇 년 있다가 지상욱 씨 만나서 다시 결혼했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 수면제를 먹은 이유가 발표한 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이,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운 거예요.
자신도 몰랐던 과거에. 예.
음. 저 육이오 때 참전한 사람들이 평생 앓고 있는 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예요.
예.
자기 동료들이 옆에서 죽어가는 거를 강과 평생 그 장애로 안고 있던 사람들이 외상하고, 또 예를 들면 세월호에 배가 빠질 때 그 살아나온 학생들, 그 사람들이 겪는 게 외상 후 스트레스인데 심은하 씨가 뭔지는 몰라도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요때가 지금 심은하 씨가 한국 나이로 마흔여섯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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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옛날에 그 영국 이- 이코노미스트지 표지 그 나온 거 보니까
심은하 씨가 가지고 있는 그 우리나라 그 국민들에게 미치는 영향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저런 식의 약간 좀 불행한 상황에 대해서 어, 왜 그랬을까라고 이제 걱정하고 궁금해하는 건 당연한 건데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지금 공식적으로 입장을 내놓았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존중을 해주는 게 맞을 것 같고, 또 이제 지상욱 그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당대표직을 나갔다가 사퇴하면서 가족에게 또 지켜야 된다 이런 말을 이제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당연히 그 부인이 본인을 계속해서 내조했다라고 하면서 얘기됐던 그 부인이 아프고 특히 수면제를 과다 복용해서 병원에 입원할 정도였다라고 한다면은 좀 내부적으로 좀 여러 가지 힘든 사정이 있지 않았겠느냐라고 하는 이제 합리적인 의심은 당연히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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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만 그걸 가지고서 우리가 지나치게 관심을 가지면서 그들을 이제 힘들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지 의원이 저렇게 발언을 했을 때 모친이 아프다 이제 이런 얘기 사실 나왔었거든요.
예. 좀 연재 연세가 되시니까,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그 심은하 씨가 이제 병원에 입원했다라는 얘기가 그다음에 나왔는데 아마도 뭐 내부적으로 갈등이 없는 가정이 없을 것이고 힘들지 않은 사람이 없을 테니까 그냥 그런 정도 선에서 이해해 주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더 파고들 만한 뭔가 좀 <laughs> 없어요. 없는 상황에서 이제 막 갖가지 추론만 난무하는 거예요. 뭐 시댁과의 갈등설, 남편과의 갈등설, 뭐 여러 가지 등등의 뭐 설들만 지금 인터넷에서 난무하고 있는데, 이 그때도 한때 국민 여배우로 통했던 분이니까 또 그리고 지금의 어, 유명한 정치인의 아내이기 때문에 더 사람들의 관심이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한참 때 열여덟 살에 은퇴했잖아요.
예. 예.
그때 뭐 팔월의 크리스마스, 미술관 옆 동물원, 그 영화도 우리 동네에서 촬영해서 표지까지 붙가 음. 인생에 대해서 행복 지수가 가장 낮은 게 사십오 세부터 사십구 세랍니다. 제일 인생이 바닥을 친대요, 그때. 그다음부터는 오십부터는 다시 행복 지수가 올라가서 요새 칠십한 살 된 윤여정 씨 같은 분은 얼마나 행복해요.
예. 예.
눈이 막 그냥 조선시대 때 윤두수 초상화처럼 눈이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인생에 있어서 남자도 사십 대 후반이 제일 힘들어요.
힘든 시기다. 예.
이때 잘리면 대책이 없거든요. 애들은 한참 학교 다니고 아마 심은하 씨도 애들 교육, 남편, 또 정치인 내조, 또 뭐 시댁, 본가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있고 본인이 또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라니까 자기 자신만의 또 아는 그 또 남모르는 또 비밀이 또 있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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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은퇴한 지 십육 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듭니다. 네.
유명한 배우였고 당연히 이제 대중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또 정치.